아니, 잘 자는지 궁금해서.
깊게 못 자, 너 때문에. 아, 어젯밤부터 남의 방을 들락날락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?
오빠, 이거 기억나?
들어가도 돼.
아줌마는?
주무시는 거 확인했어. 잠 안 오지?
그냥 엄마가 없는 게 믿기지가 않아.
같이 잘까? 이렇게 자면 되잖아. 넌 저쪽, 난 이쪽.
아줌마 알면 혼날 텐데.
엄마 일어나기 전에 나갈 거야. 나 먼저 눕는다. 손. 이제 자는 거다. 응?
자장가 불러주면 잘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
그 노래는 왜 불러? 엄마 나오는 거 말고 다른 거.
넓고 넓은 바닷가에 오막살이 집 한 채 고기 잡는 아버지와.
오빠, 그 노래는 아빠가 나오잖아.
그러네. 그냥 자자.
아니야, 불러봐. 엄마랑 아빠 나오는 거 말고 다른 거.
듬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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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논에서 울고 뻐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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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숲에서 울 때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.
돌이켜보면 내가 열매를 가장 사랑했던 순간은 내 것도 아니고 다른 남자의 것도 아니었던 순간이었다. 지금처럼. 나에게 미래에 대한 어떤 약속도 강요하지 않고 다른 남자를 사랑하지도 않는 그런 순간. 그냥 주열매로 내 곁에 있는 그런 순간.